건우야, 우리 집에 선생님인데. 세수하자, 건우야. 같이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미안해, 미안해, 건우야, 미안해. Stand up.
한편 심부름을 간 나은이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네, 뭐 줄까요?
계란.
계란?
세 개.
오, 계란 3개는 잘했어요.
치킨 2개 주세요.
야, 식혜 2개까지 들어갔어요.
식혜. 두 개인데 이거 네가 가져갈 수 있겠어?
오, 많이 커요.
아, 식혜가 크구나.
자자자. 조심해서 가야 돼.
앞이 보이나요? 문턱 있어. 진짜 침착하게 잘하네요.
우와. 아, 저거 쏟을까봐 난. 저는 쏟으면,
이야, 놀랬을 텐데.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삼촌.
보통 애들이 우는데 침착하게 삼촌 불러서.
아, 누나, 누나 왔다, 누나.
삼촌, 뭐가 흘렀어요.
뭐가?
이렇게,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그래, 봐.
일로 와봐. 뭐가 흘렀어요. 다 흘렀어요. 봐봐요.
뭐를?
나니가 한 거.
아, 진짜? 괜찮아. 죄송해요. <laughs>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나는 들어가 있어. 건후, 나는 들어가 있어. 내 삼촌 칠게. 세상에, 아우, 크기도 해라, 그냥.
네.
아우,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뭐야, 뭐야.
나니 근데 어디 가요?
아, 식혜 또 사러 가나요?
뭐야, 뭐야. 다 흘렀어. 저기 밖에. 휴지 주세요.
아이.
죄송해요.
어쩌다 흘렸어.
죄송하다고.
자, 이거 가져가서.
합니다.
야, 당황하지도 않고.
어머. 아니, 이게 뭐라고 저는 이렇게 눈물이 고이는 거예요.
막 기도해라, 그냥. 어?
<laughs> 이게 뭐라고?
아유.
삼촌, 키아야 다 가지고 있어.
진짜?
티슈.
고마워, 고마워. 이거 놓고, 이거.
미안해.
아니야. 이거 너무 무거웠다. 이거는 더, 고마워. 아이고, 고맙습니다.
합니다.
나은아, 미안해. 이거 이렇게 무거운지도 모르고 삼촌 시켰다, 야. 응?
여기 하나 더 있어.
고마워. 고맙습니다. 네, 삼촌 할게.
아, 우리 진호는 지금 뭐, 다리 운동. 육상 쪽에 소질이 있구나.
<laughs> 잘해.
이렇게 갖고 앉았다가
에어컨 할 수 있어.
와우! 와우! 두 번 했지? 마지막 찬스, 마지막 찬스, 스매싱! 마지막 하이파이브! 마지막 나은이 스매싱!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동선이 겹치면 안 되는데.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나은아. 셋, 넷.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은아, 나은아, 조심.
잠깐만.
아이고, 맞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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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나은아, 나은아, 조심.
그쵸, 모르고 했으니까.
조심. 알았어, 알았어. 말 잘 들어. 울지 마. 울지 마. 너 세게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말 잘 들어.
나은이가 속상해서 눈물이 나나 봐요.
울지 마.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아파? 천천히 이거 옆에 갖고 가. 해.
아, 미안해서 자기가 동생을 아프게 해서.
아파? 천천히 이거 옆에 갖고 가. 해.
아, 미안해서.
아, 못 살아. 누나가 오히려 더 저렇게 미안해하니까 건후도 아픈 해석을 못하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로 나은이가 마음이 너무 아픈가 봐요.
치지 마.
그러니까 동생을 원래 잘 챙기던 누나라 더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아요.
뭐 이거? 이거는 애 하고 있는 거야. 너 아기야? 진짜 아빠
건후가 양보했어요.
거기서 해. 살살.
다시 웃음을 찾았어요.
씻으러 가자.
나도.
나은이가 가운데 아빠한테 안겨. 오, 쭈쭈쭈쭈쭈. 알았어. 나은이가 뒤에 안겨.
아, 어머나!
잠깐만.
세 명 동시에?
아니야, 뒤로 와. 건후 일로 와. 가자.
하나, 둘, 아사!
아짜, 가자.
삼남매 아빠라면 요 정도는 해줘야죠.
야, 다 들었어.
<laughs>
오, 진짜 슈퍼맨이다.